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브이로그 유튜버로 돌아온 저는 모기.
저는 제니예요.
안녕.
와! 오늘 저희가 찍을 브이로그는요, 진급식 브이로그인데요.
진급식이죠. 이것이 어디죠?
여기는 경영관 지하 3층
소강당입니다. 그래서 소극장입니다.
소극장.
소극장. 아, 소극장.
예. 자, 여러분 일단 무슨 야, 오페라 홀이에요, 오페라 홀.
소극장이 아니죠. 대극장이죠. 그러니까요. 저기 우리 이제 든든한 기술부 친구들이 뒤에서 노가리를 까고 있습니다.
아, 네, 정말 미래가 밝고요. 네, 오늘 진급식 어떤 일을 하는 행사죠?
오늘은 이제 우리 수습국원들이었던 61기가 이제 정식 국원으로, 정국원으로 진급하는 행사죠.
아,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못했거든요, 오프라인.
네, 맞아요.
그때 코로나 때문에. <laughs> 자, 이 준비 과정을 이렇게 찍었고요. 그러면 저희는 좀 이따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네, 알겠습니다.
혹시 61기한테 하고 싶은 말, 뭐 펑크 받지 마라, 욕설 말고요. 좀 따뜻하고 애정어린 말로 부탁드릴게요.
수습 여러분 TR 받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네.
앞으로 힘들 거예요. 일 많을 텐데 펑크만 맞지 마시고.
아휴, 진짜 좋은 말 한다.
정민 씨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일로 오시게 됐죠?
오늘 저희가 가장 깜찍하게 생각하는 61기 진급식 하러 <laughs> 진짜 못한다고. 네, 맞습니다.
혹시 61기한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
아, 61기요?
네.
네, 좀 잘해야지. 네, 60, 아니, 그게 아니라 61기 여러분.
끝인가요? <laughs> 잘해야지가?
아, 나 이런 거 못한다고. 61기 여러분. 이제 저희가 곧 떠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없으면 더 즐거울 거예요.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파이팅 하시고요. 방송국 끝까지 남아주세요.
네. 저기 제니가 있네요?
우울한 분 깔아주세요.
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아까부터 지켜봤는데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잠깐 해드릴게요.
<laughs> 혹시 오늘 뭐하러 오신 건가요?
아, 저 오늘 진급식 준비하라고 지금 일찍 왔습니다.
잠시만요. 근데 잠깐 지금 변성기 오신 거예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그쵸? 변성기.
아, 정말.
아까 목소리 좀 화려하죠. 그럼 61기 기술부한테 하고 싶은 말 들어볼게요.
아, 네, 기술부요.
기술부.
아, 일단 우리 예담이, 서현이, 서진이, 정일이, 윤서, 예린이, 하은이, 또 누구지? 아,
어? 지현 씨.
아, 안녕하세요.
오늘 진급식 오셨잖아요.
네.
혹시 어떤 마음가짐을 하고 오셨나요?
저 완전 축하하는 마음으로 왔죠.
누구를 축하하죠?
61기의 진급을.
61기 진급을. 작년 지현 씨 진급하실 때 어떤 기분 드셨는지 짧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작년에는 인터넷으로 해가지고 많이 끊겼어서 좀 집중하기 힘들었어요.
그쵸. 맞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렇게 운이 좋게 오프라인으로 하게 되어가지고 정말 좋죠.
부럽다, 네. 61기.
61기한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부탁드립니다.
61기 여러분들 진급 축하하고 앞으로 열심히 일하면서 탈방하지 마세요.
네.
알겠죠? 파이팅!
팅.
준비한 우리 61기 수습분들 너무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면서 네, 수작평가회랑 진급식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안 본 사람들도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잘 풀어주셔서 좋았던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점을 얘기를 하면 이제 진행이니까 첫 부분에서 아나운서 소개하기 전에 조금 더 길게 약간 아이스 브레이킹 느낌으로 조금 더 길게 멘트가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고
했는데요. 두 대학은 모두 개방형 흡연 부스를 선택한 셈입니다.
지금까지 대학교 중에선 폐쇄형 흡연 부스를 설치한 곳은 없었나요?
아닙니다. 고려대학교의 사례를 보면 폐쇄형 흡연 부스를 설치했는데요. 실내 정화 측면에서 관리가 부실해 예산이 많이 들어갔음에도 사용도와 만족도가 낮은 편이라고 합니다.
흡연 부스
일단 음량차는 전반적으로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까 진 씨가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M1에서 BG2 넘어갈 때 틈이 조금 짧았던 것 같고 전체적으로도 틈이 좀 짧았어서 그 틈이 조금 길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깎는 게 좀 느리게 깎다
이고요. 우선은 큐타 할 때랑 멘트 할 때랑 M 나올 때 각각 좀 볼륨 차이가 좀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 조금 신경 써서 다음에 녹음하면 좋을 것 같고, 냄사 할 때
설치 요청을 넣었습니다. 중학생위는 해당 업체들과의 제휴를 통해 무료로 흡연부스를 설치하고 업체에게는 흡연부스 내에서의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흡연 부스일 수 있겠네요. 그런데 관련 관리가 제대로 돼야 안전하게
61기차 처음 예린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질문.
예린 씨 방금 진급식 끝났는데 어떠셨어요?
되게 방송 많이 들어보고 정말 좋네요.
크게, 크게. 아, 끝인가요?
<laughs> 네, 약간 조금 피곤한데 이제 게임에서 다시 살아나려고요.
네. 자, 다음.
예은 씨 어떠셨어요?
일단 저는 좀 뒤쪽 순서라 가지고 최대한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 거 딱 듣고 나니까 너무 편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
본인 방송 만족하시나요? 네, 만족한 걸로 알겠습니다.
네네네. 자, 다음 모르는 척하지 마시고요. 지우 씨 어떠셨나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알차고 <laughs> 알찬 진급식.
문 어떠셨어요?
굉장히 민망했네요.
거의 오늘 방송 거의 최고의 방송으로 꼽힐 것 같은데.
아, 정말요?
너무 잘했어요 오늘 방송. 놀랬잖아요.
자, 수현 씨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수습작품 평가회 끝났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목소리가 너무 많이 나오지 않았나.
근데 수현 씨 평소 말씀이랑 그 reporting 하실 때랑 많이 다르시던데.
네. 공과 사를 구별하는.
네, 그렇군요. 자, 다음 세원 씨 어떠셨나요?
제 목소리가 저런 줄 몰랐어요.
네, 아, 엄청 동굴이시던데요.
아, 그러게요. 그리고 혼자 발표하신 분도.
아, 네. 어떠셨나요?
너무 즐거워요.
아니, 정민 씨 아까 너무 귀엽게. 민초로 이행시 해주세요.
민.
하나, 둘, 셋. 민.
민.
뒤에 누구 안 왔어요?
민초는
초.
한 명? 아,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뒤에 다 왔어요?
민. 민족 성대.
3조 다 왔어요? 3조 브이로그 촬영 중이네.
초밥집.
4조 다 왔죠? 5조 다 왔어요? 왜 혼자 떨어져 계세요?
하나, 둘, 셋. 민.
민중의 소리가 들리시나요?
초.
초는 안 들립니다.
국장은 외로워. 자, 6조 다 왔나요?
자, 생각하셨나요? 하나, 둘, 셋. 민.
그럼 공화만 안 왔나?
초.
이제 왔다.
초록색입니다.
그냥 생각나면 말해. 가수 말하는 제목.
네, 3조!
장범준!
당신
당신과는 천천히.
아니야?
네!
야이씨.
저번
피, 피, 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뭐, 아! 몰라. 아니, 잠이 오질 않네요.
잠이 오질 않네요.
들어도 몰라.
야, 브이로그 끌게 그냥.